국내 대표 걸그룹인 소녀시대의 멤버 세 명이 소속사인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를 떠나는 것으로 구일 확인됐다. 이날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최근 소녀시대 멤버 여덟 명 중 티파니와 수영, 서현이 재계약을 하지 않았다. 나머지 멤버 다섯 명은 재계약을 마친 것으로 알려졌다. 에스엠 관계자는 소녀시대는 에스엠과 팬 여러분에게 소중하고 의미 있는 그룹이라며 비록 세 명의 멤버가 팀을 떠나지만 현재로선 멤버들이 소녀시대 해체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으며 향후 활동 방향에 대해 신중하게 논의 중이라고 밝혔다. 소녀시대는 이천칠 년 아홉 명으로 데뷔한 뒤 수많은 히트곡을 낸 케이팝 대표 걸그룹이었다. 이천십사 년 멤버 제시카가 탈퇴한 뒤에도 팔 인 체제로 활동을 이어왔지만 이번에 세 명의 멤버가 소속사를 떠나면서 팀으로서 계속 활동할 수 있을지 여부가 불투명하다는 전망도 나온다.